안녕하세요. K컬처 융합산업과 공공외교에 발표하게 된 문화평론가 한유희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사실 외교랑은 조금 멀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콘텐츠 시대의 팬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콘텐츠 시대와 팬덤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멀 수도 있고 되게 가까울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사실 흔히 외국인들을 만나거나 티비 인터뷰를 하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Do you know? 하면서 뒤에 뭐를 붙이죠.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렸을 때는 Do you know Korea? 혹은 Do you know 삼성, 엘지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경제나 기술 영역을 미-, 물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드라마를 보더라도 우리 뭐 티비가 나왔나? 혹은 우리 스피커가 지금 나오고 있나? 엘지가 나왔나? 삼성이 나왔나? 이런 식으로 우리 것들이 어떻게 나오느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이제는 사실 Do you know 뒤에 더 이상 코리아나 삼성이나 어떤 기술 영역에만 제한되어 있지가 않죠. 지금은 오히려 Do you know 비티에스 혹은 Do you know 뭐, 뭐 오징어 게임 이런 식으로 뒤에 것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외국인들이 한국의 문화를 역질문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do you know 질문 뒤에 오는 명사를 되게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질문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우리가 아는 것을 물어볼 때는 알만한 것 혹은 타인들이 알고 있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전, 존재나 현상을 질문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제 문화가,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꽤 많이 집중을 받고 있구나, 집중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바로 팬덤인데요. 네, 팬덤은 사실 되게 참 신기한 공동체예요. 뭐라고 딱 하나로 지정하기가 좀 어렵지만 팬덤은 좋아하는 대상을 위해서 자기가 행할 수 있는 방식대로 애정을 주는 집단입니다. 근데 정말 그 방식이 모두 다 달라요. 누군가는 뭐 번역을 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뭔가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누군가는 물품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은 모두 자발적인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사실 과거에는 그 팬덤을 굉장히 안 좋은 방향으로 많이 봤죠. 지금도 사실 오해를 많이 받고 있는 영역이긴 하지만 과거에는 특정한 인물에 대한 되게 마니아틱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사실 모든 것에 팬덤이 붙죠. 뭐 정치 팬덤도 붙어 있고 혹은 어떤 기업 혹은 어떤 현상까지 지금 팬덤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팬덤은 사실 알다시피 팬과 덤의 합성어인데요. 이 팬덤 자체가 모여있는 집단을 얘기하다 보니까 그 형성 과정이라든지 변화 과정을 다 다루기에는 이십 분이 너무 짧아서 그것은 다 생략을 하고요.
그 이해할 수 있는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팬덤은 자발적으로 구성돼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기 위해서 정보를 찾다 보면 어, 이 사람들의 것들이 좋고 이 사람들이 제공하는 정보가 너무 재미있고 그러다 보니 더 빠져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 이전에 그 팬덤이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돌 팬덤은 뭐 에이치오티나 엄청 오래되긴 했지만 에이치오티나 지오디 같이 이전의 아이돌은 팬클럽이라고 하는 명칭을 통해서 일방적인 방향으로 그 팬덤이 구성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기-, 소속사가 무조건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중간에 관리자를 두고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현재 아이돌 팬덤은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제가 팬덤을 사실 공부하게 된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좋아하기 위해서 그걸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를 했던 거기 때문에 팬덤은 정말 정말 독특한 집단이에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면 이걸 통해서 만들어낸 문화를 또 그걸 공유하기 위해서 또 구심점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리좀적 구성인데요. 시작점과 끝점이 보이지 않고 계속 뭉쳐요. 뭉치고 시작되고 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통솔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대상을 연결해서 또 다시 연결되고 또 연결되는 그런 구조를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구심점이 옮겨 다녀요. 그리고 각각 원하는 정보가 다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와 연관이 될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공동체라고 하는 어떤 정체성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리좀적 구성을 쉽게 말하면 새로운 연결과 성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워낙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한국 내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계속 뻗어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주체적인 활동에서 보면은 네, 홍보와 번역이나 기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이돌 팬덤이 갖고 있는 함의가 조금씩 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팬덤은 굉장히 자기가 원하는 것을 생산해내요. 뭐 공식적인 굿즈에서 나오지 않는 것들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서 어, 저 이런 거 만들었어요 라고 게시를 올리면 누군가는 어, 저 이거 갖고 싶어요. 혹시 이거 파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라고 하면 또 누군가는 또 팔아요. 이 과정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물론 이게 소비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에요. 팬아트도 그렇고 그리고 어떤 주체적인 뭐 전시회라든지 혹은 사진 전시회 혹은 뭐 영상 전시회 그리고 노래까지 쭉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스스로 퍼뜨리면서 글로벌한 수용을 촉진합니다. 그래서 문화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전파돼요. 내가 알고 있는 것. 저희가 한국어를 만약에 가르칠 때 자, 남자 형제가 있을 때 더 위에 있는 사람은 형이야, 아래에 있는 사람은 동생이야, 누나야, 언니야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아이돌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이돌 컨텐츠를 보여주면 바로 깨달아요. 아, 이때 형 쓰는 거구나. 아, 이때 누나 쓰는 거구나. 이때 언니를 쓰는 거구나. 되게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쓰는 젓가락, 이런 류의 것들도 그냥 되게 단순하게 내가 좋아하는 걸 보면서 그 문화를 직접 네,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팬덤의 대상과 형태는 이제는 사실 한국을 넘어서서 되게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 존재를 하는데요. 팬덤이 이제 더 이상 아이돌만의 전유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전시해 놓은 것처럼 롤드컵 이번에 월즈를 우승한 티원 팀이라든지 혹은 나 혼자만 레벨업, 그 다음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와 같은 여러 컨텐츠에도 다 팬덤이 다 형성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티원이라고 하는 팀이나 케이팝 데몬 헌터스 같은 경우는 사실 한국 컨텐츠는 아니죠. 리그 오브 레전드가 한국 게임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도 한국 애니메이션은 아니에요. 한국 애니메이션은 아닌데 이게 팬덤이 되, 형성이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그럼 이게 한국이랑 어떤 연관이 있나요? 라고 하면 티원이라고 하는 팀을 위해서 외국 팬들은 직접 한국까지 날아와서 경기를 직접 시청하고요. 티원이, 티원과 관련된 굿즈를 사고 그리고 난 다음에 티원과 관련된 장소를 직접 돌아다닙니다. 누가 원하, 누가, 누가 시킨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좋아서 사고 내가 좋아서 직접 구매하고 직접 방문하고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도 마찬가지죠. 한국계 감독이 만들었을 뿐이지 한국 자본이 들어갔거나 한국인이 뭔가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여기에 나왔던 장소들을 사람들은 직접 찾아갑니다. 어, 여기가 이런 남산이 보이는 곳이네 라고 하면서 저희가 직접 찾아가요. 나 혼자만 레벨업 같은 경우는 사실 한국 오리지널 아이피이긴 하지만 애니메이션은 또 일본과 협업해서 만듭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다 유기적이고 굉장히 글로벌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므로 각각의 방식으로 확장이 되는 겁니다. 이 모든 팬덤들은 각각 사실 성격이 조금씩 달라요. 뭐 게임 팬덤도 그렇고 애니메이션 팬덤, 뭐 아이돌 팬덤 각각 성격이 좀 다르긴 하지만 모두 다 같은 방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걸 같이 경험하고 싶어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어합니다. 그럼으로써 자발적으로 계속 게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갔다 왔다 혹은 내가 이걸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에 또 repost가 되고 repost가 되고 그러면서 아, 여기를 갔다 오는 게 마치 성지순례처럼 마치 팬이라고 하면 여기는 꼭 가야만 하는 그런 것처럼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뭐 피씨방류도 그렇고 제가 오늘 저희 집이 홍대 근처라서 홍대에서 왔는데 홍대 티원 베이스 캠프라고 있거든요. 거기에도 진짜 잔뜩 외국인들이 몰려 있어요. 근데 그건 누가 오라고 해서 갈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린 팬덤의 힘을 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팝 데몬 헌터즈에 가-, 관한 이제 모습인데요. 이런 더피라고 하는 캐릭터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이 관련한 굿즈가 사실 처음에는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그 나오지 않았었는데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왼편에 보시면 저 배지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팔았던 배지거든요. 비슷한 것을 사람들이 찾아서 알아서 사요. 어, 저희 이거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만들었어요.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사람들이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랑 비슷한 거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찾아서 알아서 삽니다. 알아서 사고 알아서 방문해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요. 이런 갓도 마찬가지예요. 갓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 저게 뭐야? 라고 했다가 어, 되게 멋있다 라는 것으로 바뀌면서 사람들에게 바뀌면서 저런 굿즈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저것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팔고 있는 굿즈인데요. 마찬가지로 이런 행사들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관심이 갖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캐치해 나가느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팬덤의 역할은, 그러니까 팬덤이 이루어져, 이루어지고 있을 때 정부가 해줄 수 있는 것들 혹은 타 이제 뭐 조금 기관에서 해줄 수 있는 것들은 이거 이런 방식을 어떻게 푸시해서 같이 좀 연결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팬덤의 역할과 이제 공공외교를 얘기를 하면 우리의 문화랑 이제 가치를 외국의 대중에게 직접 알리고 소통해야 하고 신뢰를 얻는 것이 공공외교라고 할 때 정부 기관이나 이제 대사관에서 주도하는 문화 교류는 좀 한계가 있죠. 홍보비도 좀 막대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일단 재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굳이 찾지를 않아요. 하지만 이 좋은 컨텐츠가 있어서 한국적인 것들이 들어갈 때는 그냥 알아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그 좋은 컨텐츠에 한국적 요소를 너무 갖다 넣으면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죠. 아, 이거는 너무 지나치게 좀 교조적이다, 너무 불편하다 라는 입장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컨텐츠일 때, 이미 좋은 컨텐츠일 때는 사람들이 그냥 스르륵 들어와서 봐요. 이제는 누구나 컨텐츠를 빠르게 검색하고 그리고 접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컨텐츠에 대한 갈망이 누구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넷플릭스 혹은 유튜브에서 계속 알고리즘에 따라서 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 느끼셨을 거예요. 하면 어, 나 볼 게 없는데? 나 뭐 하지? 뭐 보지? 수많은 작품이 있는데 그 컨텐츠를 찾아내는 방식에 있어서 좋은 컨텐츠면 일 위가 되고 그것들을 누구나 바라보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웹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웹툰은 사실은 K가 붙지 않아서 그렇지 한국만의 만화 형식이에요. 스크롤을 통해서 만화가, 만화 서사가 진행되는 것은 웹툰이 유일합니다. 근데 그 웹툰이 지금은 미국으로 넘어갔고 미국에서 로어 올림푸스라고 하는 작품이 이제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었는데 미국의 엄청난 인기 만화상인 아이스너 상도 받고 아이스너 상도 받고 굉장히 유명해져서 지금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져요. 그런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건 결국은 내가 좋은 컨텐츠를 만들었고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밭을 꾸려놨더니 또 좋은 컨텐츠가 생산되고 그 좋은 컨텐츠를 또 바라보는 독자들 혹은 그런 수용층들이 생기는 거죠. 그것들이 계속 쭉 연결되면서 문화가 퍼지는 겁니다. 지금은 웹툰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아 스크롤 방식인 이 만화 형식이라는 걸 모두 다 알고 있죠. K가 붙지 않아도 한국에서 시작되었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퍼지는 속도도 당연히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퀄리티도 굉장히 상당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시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은 굉장히 공을 들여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여줄 수 있지? 누가 사례를 주는 것도 아니지만 그것을 보여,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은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국의 문화적 배경이나 정서, 은유적인 표현까지 설명하면서 오해를 불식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사실 친근함과 상호 이해를 통해서 친절하게 진행됩니다. 모르는 것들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과 나누는 그 행위 자체가 사실 팬덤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팬덤을 굉장히 독특한 방식의 정서적 공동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때 나라도 뭐 인종도 다 초월하고 심지어 나이도 다 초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혹은 좋아하는 대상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하고 그것에 대한 어떤 현상을 같이 만들어내고 싶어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팬덤이 이렇게 늘 긍정적이지만은 않아요. 그 팬덤의 확장과 영향력이 커질수록 윤리적 책임에 대한 논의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팬덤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리좀적 구조, 아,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 하나 딱 정확하게 어, 여기가 문제야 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계속 확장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해도 너무 가, 갑자기 책임 소재를 물으려고 하면 각각 개인이 돼버려요. 집단이 아니라 개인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런 윤리에 대한 감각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팬덤은 물론 문화 확산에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고 뭐 보통 경제 분야에서 말하듯이 경제적인 효과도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의 문화 외교관으로서의 역할도 분명히 수행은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표현의 자유만큼 엄청난 일들을 벌이기도 하죠. 개인의 cyberbullying을 한다던가 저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뭐 연예인들의 뭔가 안타까운 사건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보통 대중들이 되게 빠르게 돌아서서 그런 일들을 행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팬덤 안에서는 그게 좀 비일비재한 편입니다. 훨씬 더 빠르게 공격을 하고 개인에 대한 공격이 있고, 그리고 무차별적인 신상 공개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억지 논리나 거짓 선동이 잘 드러나는 곳이 팬덤이기도 합니다. 되게 양면적이죠. 그래서 저처럼 이제 팬 활동을 많이 한 친구들은 늘 하는 말인데, 그래서 탈덕한 팬이 제일 무섭다고 그런 말을 하는데요. 그런 이유가 있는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 나의 기준에 어긋날 때 그 팬덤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서는 모습들도 충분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덤을 이렇게 계속 주목하는 이유는 자발적이고 주체적, 주체성을 바탕으로 문화를 확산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공동체가 사라졌다, 공동체가 없다, 누구도 어떤 연대의 느낌, 공공의 느낌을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세상에서 공동체의 느낌을 갖게 해줄 수 있는 되게 유일한 통로이기도 하거든요, 팬덤이. 그래서 팬덤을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긍정적인 힘을 활용하고 그리고 문화 외교관으로서의 책임감을 함께 인식할 때 K컬처가 조금 더 넓게 퍼질 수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우리가 유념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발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